자, 오늘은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기존 한글로 번역되어 있는 성경을 읽겠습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이제까지 우리 한글 기존 성경은 천주교가 가지고 있는 알렉산드리아 사본을 근거로 해서 성경이 번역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원판에서 직역을 한 것도 아니고 대다수는 중국으로 건너온 한문 성경을 기존으로 번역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일본 성경도 참고를 많이 합니다. 옛날에 백오십 년 전, 백사십 년 전에는 우리 할아버지 목사님들이 원어를 공부한 사람들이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성경이 어디에서 나왔는지도 모르고 성경이니까 무조건 한문을 조금 하든지 일본어를 조금 알면 이렇게 번역을 하고, 어, 또 선교사들의 도움도 좀 받았겠죠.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 개신교가 전래된 지 백사십, 오십 년 가까이 되는 상황에서는 이제는 우리 개신교 정통의 원본인 이 목회를 했던 안디옥 교회에서 읽었던 그 성경 본문이 알프스 산맥 있는 데에 가서 천년 이상을 이렇게 순교하면서 피로 그들이 성경을 보존한 천년 가까이를 그들이 보존해 가지고 이제 전달해 준 그 성경, 그것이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에게 전래되어 온 것이죠. 그거를 제가 이제 사명을 가지고 사십이 년이 걸려서 지금 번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안디옥 사본을 근거해서 직역을 해가지고 읽어볼게요. 종들아 컴마하고 <clears throat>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에게 순종하되 컴마 아첨하는 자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컴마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Period. 마침표. 자, 왜 제가 컴마를 언급하느냐 하면은 한글 성경은 이런 컴마들을 거의 찍지 않고 번역을 안 합니다. 컴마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성경을 전문으로 연구한 원어 학자들은 컴마 하나하나가 너무나 중요하다고 언급합니다. 왜냐하면 컴마가 있느냐 컴마가 없느냐, 컴마를 and로 사용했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그 문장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